꼬맹이 뭔데 학교 앞에 있는 거야? 너 벌써부터 이러면 안 돼. 에치. 아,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 그게 제가 재채기를 하면 이성의 옷이 벗겨지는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이런 변태 꼬맹이가. 아니, 저는 변태 꼬맹이가 아니에요. 아니기는 조기콩밥 먹어야겠네. 타카타 선생님이 담임으로 오게 해주세요. 어? 으아, 꼬맹이 죽네. 아싸, 성공이야. 어? 이거 아동학대, 아동학대. 괜찮니? 너 같은 꼬맹이가 선생으로 올 줄은 몰랐어.
이런 이런, 또 그 짓을 했던 겁니까?
역시 타카타 선생님이 담임이시죠?
오, 아스나. 아니, 담임은 그 앞에 있는 꼬맹이 내기야.
소개가 늦었군요. 전 이반의 담임 내기예요. 어머머, 너 되게 귀엽다. 아이, 귀여워. 난 너 같은 꼬맹이가 담임인 거 인정 못해. 어머머, 아스나, 그게 무슨 양아치 같은 행동이야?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선생님한테 그러는 거는 하극상이지, 하극상. 아, 넌 꼬맹이 좋아해서 그렇지, 이 변태가. 어머머, 넌 아저씨 좋아하는 주제. 타카카 선상 할 말이 있는데요. 아즈사가 타카카 선상을 이게 한번 해보자 이거야.